안녕. 랜선 엄마 닥터정연이야. 오늘은 우리 아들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남자아이라면 누구나 사춘기에 겪게 되는 몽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 몽정이 뭔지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경험하면 아, 내가 오줌 쌌나? 당황할 수가 있거든. 그건 혼날 일이 아니라 축하할 일이라는 걸 꼭 말해주고 싶었어. 몽정은 말 그대로 꿈꾸는 동안 사정을 한다는 뜻이야. 그럼 먼저 사정이 뭘까? 사람마다 다르지만 11살에서 13살 정도의 2차 성징이 나타나면 남자아이의 음낭에 있는 고환에서, 말이 좀 어렵지? 쉽게 말해서 불알에서 아기를 만드는 씨앗인 정자가 만들어지게 돼. 모여진 정자가 자극에 의해서 성기, 그러니까 고추 밖으로 뿜어나오는 걸 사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사정은 왜 하는 걸까? 사정을 하는 제일 큰 목적은 아기를 만들기 위한 거야. 사정을 통해서 정자가 여성의 자궁 안으로 들어가서 난자와 만나게 되면 임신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내가 사정을 하게 되었다는 건 내가 이제 아기를 만들 수 있는 남자가 되었구나라는 아주 큰 의미야. 그런데 사춘기 남자아이들은 몸이 어른만큼 크지가 않잖아. 고환도 전립선도 아직은 저장 공간이 크지가 않아. 그래서 전립선에 모여있던 정자와 정액이 자는 도중에 나도 모르게 흘러나오는 경우가 있는 거야. 보통은 야한 꿈을 꾸다가 사정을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몽정이야. 몽정을 처음 경험하면 엄청 당황할 수 있어. 팬티랑 이불을 혼자 몰래 빨기도 하고 팬티를 몰래 버리는 경우도 있어. 이제 이 영상을 본 우리 아들들은 당황하지 말고 내가 정상적으로 성장하고 있구나 흐뭇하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몽정을 했다는 건 내가 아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생겼구나, 이 의미를 잘 알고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 사정을 한다는 게 단지 쾌락만이 아닌 생명과 연관된 일이라는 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몽정을 한 사정액은 마치 연유 같은 느낌의 끈적끈적하고 투명한 액체야. 보통의 사정액은 양이 1에서 3mm 정도인데 그거보다는 양이 적어. 정자와 정액은 하루 이틀 지나면 다시 채워지고 보통 30일이 지나도 사정이 되지 않으면 몽정을 또 경험할 수도 있어. 하지만 사정이 되지 않으면 정액이 다시 흡수되기 때문에 사정을 안 했다고 걱정할 필요는 없어. 오늘은 몽정에 대해서 이야기해줬는데 더 궁금한 점이 있는 우리 아들들은 댓글로 달아주면 좋겠어. 그럼 랜선 엄마는 다음 주 월요일에 돌아올게요. 우리 아들들 모두 행복하게 바래. 안녕.